이 사건에 어떤 혐의가 적용이 됐고 구형량은 어떻게 나왔는지 한번 말씀해 주시죠.
예, 적용된 혐의는 살인 및 시체 유기였고요. 이 재판부에서는 자신의 아내를 괭이로 수차례 내려쳐 살해하고 그 사체를 절단하여 훼손한 것을 들어 이 그 수단과 방법이 매우 잔혹하다며 징역 이십오 년형을 선고했습니다. 피고인의 변호인은 심신미약을 주장하기는 했는데요. 재판부는 피고인이 지적장애 삼 급 장애인이긴 하지만 범행 당시에는 심신미약 상태였다고 보기 어렵다며 이 주장을 받아들이지 않았습니다. 다만 지적장애 삼 급인 피고인이 우발적으로 범행했고 피해자의 아들이 처벌을 원치 않는다는 점을 들어 감형 사유를 밝혔습니다.
어, 그런데 말씀해 주신 감형 사유 중에 아들이 처벌을 원치 않았다는 점, 이 부분에 동의하기 어렵다 하는 분들도 계실 것 같거든요.
예. 형사재판에서 이 처벌 불원, 즉 피해자 또는 이 피해자가 사망한 경우에는 유족이 가해자의 처벌을 원치 않는다는 점은 개인적인 법익을 침해하는 피해자가 있는 범죄에서는 양형상 주요한 감경 요소가 됩니다.